세강 장학 퀴즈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25문제가 준비되어 있고요. 의학상식 6문제부터 갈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비영리 국제민간 인도주의 의료단체로 중립 공평 자원의 3대 원칙과 정치, 종교, 경제적 권력으로부터 자유라는 가치 아래 1971년 파리에서 설립된 이 단체 이름은? 자, 보기 드립니다.
나는 의사.
1번 국격 있는 의사회, 2번 지도에 없는 의사회, 3번 국경 없는 간호사회, 4번 대구광역시 의사회, 5번
간호사, 간호사,
나는 의사.
국경 없는 의사회.
나는 의사.
자, 문제 다 듣고 얘기하셔야 된다. 자, 원장님.
5번 국경 없는 의사회.
딩동댕. 자, 그 다음 음악의 아버지는?
나는 의사.
네.
베토벤.
자, 바흐입니다.
아니, 아니. <laughs>
음악의 어머니는?
나는 간호사.
나는 의사.
네.
모차르트.
나는 의사.
<laughs>
네.
핸델.
네. 자, 진짜 문제입니다. 의학의 아버지는 누구인가요?
나는 간호사.
네. 보기 드립니다. 1번 아킬레스, 2번 헤라클레스, 3번 에르메스, 4번 아르테미스, 5번 히포크라테스.
나는 간호사.
나는 의사.
네.
5번 히포크라테스.
딩동댕. 그 다음 아재 개그 두 문제고요. 요거는 들어갈 때는 1000명인데 나올 때는 100명인 곳은?
인천.
자, 요거 아재 개그입니다.
<laughs>
오.
참고로 그 도시명과 음식점 이름이 결합된 답입니다.
아, 너무 긴데. <laughs> 아하, 나는 간호사.
네.
인천 아웃백.
와, 이거 맞추시네요.
<laughs>
딩동댕!
아하.
자, 그 다음 사회영역 세 문제인데 BTS 멤버 수는?
아, 양보 한번 할게요, 원장님.
나는
한번 양보하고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6명.
아, 그 원장님 그 구호 외추시 이거.
나는 의사 6명.
네. 네. 땡.
나는 간호사 7명.
네. 딩동댕. 자, 근데 이건 문제 아닙니다.
<laughs> 아하.
뉴진스 멤버 수는?
나는 간호사 5명.
네. 오, 맞습니다.
<laughs> 또 아니죠?
자, 그렇다면 진짜 문제. 세븐틴의 멤버 수는?
나는 간호사 6명.
네. 이 땡.
10명.
땡.
나는 간호사 7명.
네. 땡.
아유.
9명, 9명. 나는 의사 9명.
네. 아닙니다.
나는 간호사 11명.
땡.
17명인가?
<laughs> 네.
나는 간호사 13명.
딩동댕.
<laughs>
3인조 댄스 그룹 세 팀을 말해주세요. 3인조 댄스 그룹 세 팀. 3, 2, 네.
나는 의사.
3, 2, 1, 땡.
소방차. 서태지와 아이들.
나는 간호사 SES 서태지와 아이들 소방차.
3, 2, 1, 딩동댕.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
<laughs> 자, 그 다음 두 글자 국내 영화 세 편 이름 말해주세요.
나는 의사. 파묘, 곡성.
3, 2, 1, 땡. 자, 김민혜 간호사. 3, 2, 1, 땡.
나는 간호사
원장님. 3, 2, 1, 땡.
파묘, 곡성,
3, 2, 1, 땡.
파묘 곡성 인연.
자, 원장님.
<laughs>
3, 2, 1, 땡.
파묘, 곡성.
자, 김민혜 간호사.
파묘 곡성 인연.
3, 2, 딩동댕.
세게 때린다.
자, 아주 아주 박빙이었고요. 자, 그 다음 풀이 능력 두 문제고요. 7, 7에 네, 8, 8에 자, 그러면 11 곱하기 11은?
49. 64. 안 돼.
나는 의사 121.
네. 딩동댕. 자, 그 다음 영어 J 다음 알파벳은 뭘까요? 자, 원장님.
나는 의사 I.
3, 2, 1, 땡. <laughs> 자, 원장님. 네. 자, 네.
J 다음이라며.
김민혜 간호사 A, B. 일단 속으로 생각해보세요. A, B, C, D, E, F, G.
K구나.
나는 <laughs> 간호사 K.
3, 3, 2, 1, 땡! 원장님?
나는 의사 K.
3, 2, 딩동댕!
이거 왜 또 틀려요?
<laughs> 자, 이렇게 싸우시면 안
원장님을 믿고 있었잖아. 제일
아니, 그건
됩니다.
너무 확실해.
자, 싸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
아이가.
순발력 퀴즈 네 문제 있습니다. 먼저 저를 따라해주세요. 8, 8, 8, 8, 8, 8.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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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8, 8, 8, 8, 8.
8 8 8 8 8 8.
8 8 8 8 8 8.
신데렐라의 난쟁이 수는 몇 명일까요?
나는 간호사 7명.
네. 땡! 자, 원장님.
나는 의사 5명.
3, 땡!
나는 의사, 나는 간호사.
네.
<laughs> 신데렐라의 난쟁이가 없습니다.
신데렐라에는 네, 딩동댕 맞습니다.
아, 없구나.
난쟁이가 없습니다. 백설공주입니다.
맞네.
흰색, 흰색, 흰색.
흰색, 흰색, 흰색.
흰색, 흰색, 흰색.
흑인과 백인이 결혼했습니다. 갓난아이가 태어났는데요. 갓난아이의 치아 색깔은 무슨 색일까요?
나는 간호사.
나는 의사.
먼저 먼저 하십시오. 자신 있으니까.
흰색.
땡이죠?
네.
나는 간호사. 아기는 치아가 없어요.
딩동댕!
아,
<laughs>
<laughs> 1학기, 2학기.
1학기, 2학기.
1학기, 2학기.
2학기, 2학기.
2학기, 2학기.
2학기, 2학기.
1학기 다음은 뭘까요?
나는 간호사.
네.
나는
3,
먼저 <laughs>
의사.
2, 1, 땡.
하세요.
원장님?
1학기.
땡!
<laughs> 나는 간호사.
네?
여름방학.
딩동댕!
<laughs>
아,
이야. <laughs> 원장님 분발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3등입니다. 드디어 2등을 제쳤어요. 그럼 나는 몇 등일까요?
나는 간호사.
3, 네, 2, 1.
2등.
아, 늦었습니다. 땡!
나는 의사 2등.
<laughs> 네, 원장님?
나는 의사 2등.
네, 딩동댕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이구동성 게임인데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말씀 부탁드립니다. 탈장, 담석증, 맹장염 등 수술할 때 단일공 복강경 수술이 가능한 병원은 하나, 둘, 셋.
세강병원.
세강병원.
네, 이렇게 모든 퀴즈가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